안녕하세요. 어디아파 채널의 먼트예요. 이번 시간엔 변비에 좋은 3가지 음식에 대해 짧게 알아볼게요. 1번 양배추. 양배추는 비타민 E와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변비에 좋습니다. 적당히 삶다 증기에 쪄야지 영양소 파괴 없이 먹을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2번 건자두. 건자두는 소르비톨과 이사톤, 그리고 풍부한 섬유질이 있어서 장운동을 활성화시켜줍니다. 하루 권장량은 3개에서 8개 정도이니 처음 섭취할 경우 조금씩 시작해서 차츰 늘려나가보세요. 3번 바나나. 바나나에는 펙틴 성분이 풍부해서 장운동을 안정시키고 배변을 유도시킵니다. 이렇게 변비에 좋은 음식 3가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 모두 새해에는 변비 탈출하세요.